베일을 쓴 여인. 라파엘로의 모든 사랑을 통틀어 진정으로 로맨틱한 전설로 남은 여인이 있는데 바로 제빵사의 딸이었던 마르게리타였습니다. 그녀는 라 포르나리나라는 작품으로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라파엘로가 가장 사랑했던 모델이자 애인이었습니다. 베일을 쓴 여인이라는 그림은 교황 율리시스 2세의 조카딸이라는 설과 라파엘로의 애인이었던 마르게리타를 모델로 그린 그림이라는 설이 있지만 라파엘로의 애인이란 증거가 더 많이 제시되어지고 있습니다. 어찌되었던 간에 이 여인의 모습이 라파엘로가 가슴에 품고 있던 여성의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냈다고 하는 것은 누구도 의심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시스티나의 성모, 작은 의자의 성모 등 그의 작품에 나타나는 성모의 모습이 이 여인의 얼굴과 매우 가깝다는 사실도 그러한 사실을 뒷받침합니다. 라 포르나리나는 1516년에 서명되고 완성된 것으로 추정되나 아마 부분적으로만 원본일 것인 반면 피렌체의 팔라티나 미술관에 소장 중인 베일을 쓴 여인은 17세기 초에 팔라티나 미술관 대공의 소장품으로 전체가 원본인 완전한 그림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이야말로 라파엘로가 사랑한 애인의 모습이 실제 인물의 얼굴과 가장 비슷하게 묘사된 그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인은 화가의 섬세하고 부드러운 손길로 묘사되었으며 그림에서는 그의 애정과 사랑이 느껴지는 듯 합니다. 라포르나리나와는 얼굴이 조금 달라 보이지만 얼굴 윤곽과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유사하고 무엇보다 다정다감한 표정이 비슷하며 모델이 마르게리타라고 보게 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머리에 단 진주 장식인데 두 사람 모두 머리에 같은 자리에 같은 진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라파엘로가 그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는 빌라 파르네시아의 계량 장식 작업대의 일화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마르게리타가 곁에 없어 라파엘로가 일에 집중을 못하자 아고스티노 키지는 그녀를 데려와 라파엘로와 함께 살면서 작업하도록 허락했다고 합니다.